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칠 라운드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산 와 스타디움입니다. 자, 루이스가 떠봤는데요. 다시 뒤쪽 파블로. 자, 박스 안쪽 슛! 골!
골!
김희석의 선취골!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이게 이 싸움에서 결국 어, 파블로 선수의 경험이 있었죠. 이 볼이 뒤쪽으로 흘러나오는 볼을 아,
와, 서재민 왼발로 띄워줍니다. 헤더!
오!
길게 전방 쪽으로 연결. 자, 루이스 저렇게 이제 싸워주니까요. 자, 루이스 박스 안 흘러나와서 파블로!
자, 빠졌어요. 오!
서재민. 오, 오, 네.
서재민.
여기서 자, 옵사이드를 살짝 의식을 하긴 했는데요. 헤더 골!
자! 서재민!
서재민입니다.
팀의 두 번째 골을 성공시키고 있는 서재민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자, 루이스에게 루이스!
자, 모처럼 가네요. 모처럼 가네요. 루이스.
루이스가 앞쪽으로 파블로!
파블로!
키가 올라갔군요. 아, 그 찰나의 순간 잘 빠져들어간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다시 오른쪽 박광일의 크로스!
자, 그렇습니다. <laughs>
자, 수비 걷어냈습니다. 루이스, 어, 루이스 오른발 슛! 골! 안 보이던 루이스가 보이니까 골이 나옵니다.
네, 어, 자신에게 그렇게 많이 가지 않았던 후반전 상황인데,
아, 자, 안산의 이승빈에게 연결했어요.
자, 떨어지는 세컨 볼에 대한 이득. 자, 가져가나요?
자, 흘러나왔습니다. 슛!
김보! 오!
박청효! 이것마저 막아냅니다.
자, 신민영 선수가 들어갔고요.
자, 코너킥!
손준. 자, 골이네요, 일단.
오, 골이에요, 골!
네.
자, 만회골을 기록하는 안산 그리너스 장유섭!
장유섭 선수죠. 네.
철옹성 같았던 김포의 자, 수비를 벗겨냈습니다. 자, 민성현 선수는 K리그 데뷔전이에요. 자, 프리킥 가브리엘. 자, 박스 안쪽 뒤로 슛! 또 골이 골!
골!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유준수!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이 났습니다.
자.
김포가 안산 원정에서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